여러분들 구독 누르셨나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새롭게 출시된 초월 금빛갈기 타르탄 영상입니다. 타르탄이 초월이 된 후에 덩치도 커지고 영화 300에
This is Sparta!
이 명대사가 생각나는 모습인데요. 이번 초월 타르탄은 완전한 무대용 캐릭터로 출시가 되었고요. 무대 장인 크로피아는 드디어 관짝에 못 박으면서 실직자가 되었습니다. 타르탄의 장비는 축콜, 푸망 아니면 장갑으로 채워주시면 되고요. 영혼석은 천용 아니면 빠른 교체를 위해 개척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타르탄의 패시브가 아주 좋아졌는데요. 9초 동안 피격받지 않으면 4회짜리 배리어가 생성되는데 이게 쿨도 9초고 4회 유지도 9초여서 피격만 받지 않는다면 무한으로 배리어가 생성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무적 스킬을 사용하면 8초 무적이라서 어렵지 않게 배리어를 만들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그럼 바로 초월 타르탄은 모험에서 어떤 모습일지 모험 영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르탄이 기본적으로 공격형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험을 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초월 수도를 끼지 않은 상태라 좀 못 돌 수도 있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지금 축호를 끼고 있고 패시브 반감도 있고 스킬 반감도 있기 때문에 못 돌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지속적으로 배리어가 터지는 게 보이실 건데요. 저 배리어가 어떤 특징이 있냐면 9초 동안 피격을 받지 않으면 배리어가 생성이 되고요. 9초 동안 피격을 만약 받게 되면 다시 쿨이 돌다가 9초로 돌아가요. 그래서 다시 9초가 지나야지 배리어가 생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적을 잘 써서 8초를 유지한 다음에 1초 딱 지나면 바로 배리어가 생성이 되겠죠. 배리어가 터지면 기본적으로 반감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딜이 지금 잘 들어가는 편이죠. 그래도 좀 느리긴 느리다. 어느 정도 공속이 나와줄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공속이 너무 느린 편이어서 역시 모험에서는 쓰지 못할 것 같고 무대에서나 쓰이겠네요. 아니면은 유적지에서 반감이 필요한 곳? 그 정도만 쓰이고 안 쓰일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혹시 몰라서 초월 돌파까지 해놨습니다. 근데 40이면 무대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서 초월 돌파를 괜히 한 걸까 싶기도 하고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나중에 또 다른 컨텐츠가 나오게 되면 <laughs> 타르탄을 쓸 수도 있으니까. 저는 원래 무대를 잘 안하는 편이어서 타르탄이 쓸모가 있나? 괜히 했나? 그래도 버프까지 사줬다고 한 땀 한 땀 조금씩 딜을 넣으면서 모험을 잘 돌고 있는데요. 중간에 이제 교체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 5%로 설정을 해놨는데 끝까지 도는 거 보려고 아마 그래도 끝까지는 못 돌 것 같습니다. 타르탄이.
자, 이제 이것만 잡으면은 이제 보스방인데 과연 보스를 잡을 수 있을지. 근데 공속이 너무 느리다. 여기서 초수도를 낀다고 해서 공속이 더 빨라질까? 예전만큼의 공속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자, 드디어 보스까지 왔는데 이 보스 잡을 수 있을지. 자, 이 보스가 힐이 있어갖고 아마 거의 다 죽일 때쯤에 힐을 채워서 살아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쫄몹 하나 처리해주고. 아, 이것 봐. 내가 지금 딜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힐을 쓰고 있어서 죽일 수가 없어. 나는 힐이 없는데. 이러면은 아마 좀 있으면 교체되지 싶은데, 아, 로안으로 교체되고 <laughs> 시원시원하게 딜을 넣으면서 모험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모험 시간은 2분 30초로 모험에는 쓰지 마세요, 타르탄. 자, 그러면은 무대에서는 어떻게 쓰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대전은 고라운드에 갈수록 무적과 배리어가 필요한 상황인데, 지금 보니한테 배리어가 있고 타르탄한테 배리어가 하나 더 있고 그리고 무적까지 있기 때문에 생존율이 높아졌고요. 기존에 사용했던 크로와는 달리 타르탄은 공격이기 때문에 쫄몹 잡을 때 훨씬 더 빠르게 잡아주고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타르탄 무한대전은 차후에 고라운드 무한대전 영상을 통해 확실히 보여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타르탄이 쓰이는 곳은 바로 신비의 유적인데요. 기존에 56층부터 60층까지 레이나를 사용했는데도 어려움을 느끼셨다면 타르탄으로 클리어하시길 바랍니다. 56층부터 60층까지 사용할 덱은 타르탄, 미코, 민국이인데요. 민국이의 변신딜과 타르탄의 패시브 지속딜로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미코를 사용하는 이유는 블랙홀과 내룡이시어로 타르탄이 피격받지 않게 해서 타르탄이 패시브 반감으로 딜을 진짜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고 클리어하는 방법인데요. 민국이가 끝까지 살아남아서 변신 딜을 해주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지만 중간에 민국이가 죽어도 타르탄의 반감 딜로 충분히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타르탄을 쓰는 것보다 민국이를 44로 초월 돌파해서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인데, 그래도 오늘은 타르탄 리뷰니까 레이나 대신 타르탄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민국이가 만약에 초월 돌파를 했다면 살아남아서 변신 딜로 여기 있는 쫄몹들과 보스를 거의 끝장을 냈을 텐데 아쉽게도 초월 돌파를 안 해서 그런지 거의 죽어가네요. 살아남지 못할 것 같은데, 자, 이제 기대할 거는 타르탄밖에 없습니다. 아까 말했던 거와 같이 미코와 같이 사용하면 미코가 블랙홀, 내룡이시어로 경직을 보스한테 계속 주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타르탄을 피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동안 타르탄은 패시브 반감딜로 보스를 잡아야 됩니다. 진짜 조금 조금씩 때려서 잡는 게 눈물겹기는 한데 그래도 이 딜 때문에 클리어할 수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미코랑 타르탄, 민국이를 사용해서 56층부터 60층까지 클리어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모험 무대 유적 영상을 살펴봤는데요. 타르탄은 무한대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초월시키고요. 무한대전을 잘 안한다면 초월을 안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금빛갈기 타르탄에 대한 리뷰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